분명 그대는 나일세, 분명 그대는 나일세. 나는 미처 몰랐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더위 잘 지내셨죠?
덕분에 그 오늘은요, 그 다가히시 이런 저 제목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다가히시, 이거 아마 처음 듣는 말일 거예요.
네,
근데 이 다가히시가 다가라는 말도 그렇지만 히시도 그렇고 삼 세기 때 그러니까 경상남도 창녕하고 영산 각각 이 나라를 갖다 이제 가리키는 말이랍니다.
네, 아,
원래는 그렇다가 이제 그 백제가 근초고왕 때 그때 가야를 칠 때 친 다음에 그 두 나라를 아울러서 그래서 저 다무로 차린 그 다무로 이름이 다가히시라고 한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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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이시, 음,
하는 걸 저 알아냈는데요. 그런데 보세요. 이게 이제 비서벌의 지배자.
네, 지배자, 네,
이제 이게 창녕 박물관에서 나온 책이거든요, 책자.
네, 네,
근데 이 전문가인 책인데 이 창녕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다가히시는 한 번도 없어요.
아,
물론 삼국사기에도 한 번도 없습니다.
음,
그래서 더 궁금한 거죠, 저는.
음,
예. 이게 근초고왕 때 이 가야 지방을 평정했다. 이런 게 있으면 삼국사기는 안 나오지만은 그대로 그래도 이제 일본 서기라든가 또는 제가 그동안에 공부한 이나리야마 칼 거기는 분명히 나오거든요.
음, 네, 어,
그래서 그것도 이제 제가 한 이십 년 전부터 공부해가지고 다 이제 알면서는 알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음, 음, 음,
잘 알려지지 않고 있네요.
음, 다가이시의 존재에 대해서,
그 존재, 그러니까 이 가야 지방에 다무로가 있었다 하는 것을 부정하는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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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삼국사기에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그걸 믿는 사람들은 이거 뭐 알고 사람들이 안 믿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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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답답해서 저는 또 오늘 또 이 얘기를 또 말씀드린 겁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우선 얘기가 이 어, 이 다가히시가 사실은 그 근초왕이 이제 충정한 다음에 거기다 다무를 세웠거든요.
음. 네.
창녕과 영산을 아, 그게 한 가보니까 한 십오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영산. 음.
가까운 나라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아울러서 이제 거기다 다무를 차린 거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데 그 이 다가히시라는 말이 나오는 것이 그러니까 이것도 이게 다무로의 이름이니까 이게 공교롭게도 일본 국보가 된 이나야마 칼, 그 글에 나옵니다.
음. 네. 음.
이게 사백칠십일 년에 만든 칼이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우선 그 말씀부터 얘기 드리고 우선 다가와 히시에 대해 각각 말씀드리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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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어, 여기 한자가 있었는데 어디 갔나? 어, 여기 있구나. 이게 지금 그 칼에 새긴 백열다섯 글자입니다.
음. 네.
근데 이제 열다섯 자인데, 아니, 백열다섯 자인데, 이게 그러니까 신해년, 이게 사백칠십일 년이랍니다, 이게.
백, 네. 음. 네. 신해년 사백칠십일 년.
그러니까 개로왕이 백제 태왕일 때예요.
네.
그때 여기 이제 그 삼, 이게 이 사백칠십일 년에 이제 만든 칼이 그때 당시에 말하자면 그 한자의 소리, 이것을 빌려서 이두 표기했다.
음. 음.
이런 게 제 생각이거든요.
음, 음, 음.
이 사전 찾아본 거죠, 저.
음,
이거 사 찾아보면서 여기에 이두풀이를 한 거죠, 주.
음, 음.
근데 일본 사람이 이걸 다 해석했네. 다 좋긴 좋은데 글자 셋을 갖다 잘못 봤어요.
음. 음, 음,
글자를 갖다가 신자로 보고, 그 또 이제 이 뭡니까, 호자, 서로 호자를 갖다가 대나라 대자로 잘못 본 거죠.
음. 음. 호자, 서로 호자를, 어, 어.
그래서 그것도 잘못 봤거니와 그 일본 학설에서는 그러니까 그 만요쇼라고 혹시 아십니까? 팔, 팔 세기던 일본의 그 노래 모음집이거든요.
만엽집.
만엽집.
이제 우리 우리 한자로는 만엽집이라고 그러죠.
아, 근데 거기에 이제 입각해서 기초로 해서 그 소리를 해서 이걸 갖다 해석하니까 소리가 다른 거죠.
음, 음, 음,
이게 사 세기 얘기, 아니 그러니까 오 세기 얘기고, 그건 팔 세기 얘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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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식으로 정서를 까니까 이게 엉뚱한 얘기가 된 거죠.
음, 음,
근데 저는 저 사백칠십일 년 이게 그때 당시에 한자를 기초로 해서 다시 읽어보니까 이 뚜렷이 백제 거라는 것이 이제 드러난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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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십 년 전 얘기입니다, 이게.
음, 음, 음.
이게 보세요, 여기. 여기 고가 있거든요.
네.
이 고화기.
네.
예, 화기가 다스린 나라가 고라 이러는데 고가 현재는 그 한자는 행전, 단일 행자에서 받전.
아. 음. 음. 음.
그게 이제 일본식으로 말하면 교단인데 원래는 고가 되고 고가 이제 거기 들어있는 거죠.
음.
그 지방을 갖다가 다스리는 화기, 이분이 이 글을 갖다가 자기 조상에 대해서 쓴 거예요.
음. 음. 음.
그 갈색 이름들이.
음. 음.
이게 쭉 나옵니다, 팔 대.
음. 음.
근데 처음 어, 조상들은 벼슬이 없습니다.
음.
이게 여기서부터 이제 고리가리 화기, 그 다음이 다가이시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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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가이시 화기 였다는 것이죠.
음. 음.
근데 쭉 거꾸로 하게 되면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정도 됩니다.
음. 음.
그때 이제 고자 할아버지 되는군요. 그때는 저 다가이시에서 화기였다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다사기.
음. 음.
그러고서 일본으로 건너갑니다. 그때 당시는 외나라죠. 그래서 동경만 그 거기 이제 아라가와라는 강이 흘러들어거든요.
음.
아라가와. 근데 당시는 하라고히가 이렇게 적혀 있더군요. 하라고히.
음.
그게 이제 어디, 어디입니까? 하라고히, 하라고히. 아, 여기요. 하라고히, 하라고히.
음.
그래, 고히는 우리 강화, 거기도 갑비고차라고 하지만 사실은 그게 그러니까 이드풀이하면 당시 발음으로는 가히거든요.
음.
똑같은 말이에요, 보니까.
음. 음.
고히, 가히.
음.
그 다음에 하라는 이제 벌판, 벌판에 있는 개울이다.
음. 음.
그게 이제 하라가와가 기웃이 떨어져서 아라가와가 된 거죠.
음. 음.
그 다음에 또 가사비리가 나옵니다.
음.
가사비리도 현재는 가사하라가 돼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자기 이제 고화기가 되는 거죠. 그렇게, 그리고 이분이 이제 무엇이었던 임금이 누구냐. 여기에, 여기에 그 제가 밤낮 그 노래하는 요게, 요게 확한데 그게 이제 당시에 발음으로서 꽃가라는 거죠.
음. 음. 확가. 음? 꽃가. 음.
그래서 이 개로대왕을 말하면 그 존칭이 꽃가가 붙어있다.
음.
꽃가 대왕이 아주 최고의 존칭을 붙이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분이 있던 고향 궁 있던 이름이 뭐냐? 여기는 사기궁인데 이도로 그러면 시기 정도 돼.
음.
시기. 기 하면은 뭐 시라기 해서 기면 성이거든요.
음. 음.
시는 잡수십시오. 뭐 시 가시다.
음. 음.
뭐 시 존칭이죠 역시.
음. 음.
그리고 왕성 이게 시기. 그렇게 또 해석이 되네요. 이런 등등을 해가서 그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 조상 이 저 말하자면 역사적에 적어놨다. 거기 다가히시가 나옵니다.
족보 같은 거네.
족보지요, 말하자면. 그래, 이걸, 이게 이제 삼백, 그러니까 천구백육십팔 년에 동경 북쪽 한 오륙십 킬로미터 되는 교다는 동네에서 무덤을 파보니 거기 나온 칼이랍니다.
음. 음.
일본 고포가 되는데 일본 정설에서는 또 이게 이제 다른 소리를 하고 있는 거죠.
자기들한테 유리하게 해석을 하려고 했죠.
유력에 물론 그래서 이제 그 그분들 주장은 뭐냐면은 이거야말로 이게 아주 소중한 이제 고급 증거인데 그 백, 그러니까 그 일본 왕실이 태고적부터 있어가지고선 벌써 오 세기 되면은 예, 동경지방 북쪽이죠.
음.
그러니까 여기는 그러니까 나라 지방에 있던 왕실 동경지방하고 교실까지 호적을 보냈다는 이거야말로 아주 그냥 틀림없는 고고학 증거다.
음, 음. 음.
여태까지 믿고 있어요.
음, 음, 음.
우리나라 사람도 누가 들여다보지 않습니다. 이상해요. 음. 공부를 안 해. 근데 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 물론 그 이, 그러니까 그 한자 사전 요거 하나만 있으면 그 대적은 금방 나올 건데 안 합니다.
음.
Why? 그게 제 질문이에요. 근데 그건 그렇고 그래서 다가이시가 말하자면 백제의 다무로였고 화기가 있고 거기에 다스리는 고을님이 있었고 이분이 고고학계의 조상이었다.
다음으로. 음. 음. 음, 음.
그게 다가이시다 이런 얘기죠.
음, 음, 음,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그러면은 이분이 이제 조상을 쭉 하면서 다가이시도 이제 거기 그 자기 조상이 거기서 다스리고 있었 화기였다.
음.
이런 내용이 그걸 믿은다면은 이번엔요 거꾸로 그러니까 고화기가 이 칼을 쓴 게 그러니까 신민 신해년이니까 아, 사백칠십일 년입니다. 이렇게 한 세대를 한 스물다섯 해를 잡으면은 한 뭐 한 백 년 전에 다가히시가 그 지방을 그러니까 영산과 창녕을 아우른 이런 곳에다가 다무를 놓은 것이 돼요.
창녕.
음. 연대가.
음.
그때 당시부터 이제 그 다가히시가 이제 말하자면 이 백제가 멸망 직전에 사백 년 이후는 하다 보니까 힘이 못 치니까 뿔뿔이 다 독립왕국이 된 것이죠.
음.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알아봐야 되는 것이죠. 아니 정말 무슨 또 증거가 따로 있냐? 이거는 뭐 틀림없는 얘기고. 그래서 그걸 또 알아보는 겁니다.
우선은 어, 그거 말씀드리기 전에 이, 이날에 하면 칼글에서 보면은 저 개로왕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개로왕이 식기궁에 있었다고 그랬어요.
음.
식기궁이 어디냐? 현재 하남시.
음.
그러니까 바로 이제 거기 있던 그 궁이죠. 궁의 이름이 식기궁이에요.
음.
이름까지 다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삼국, 그러니까 일본석에 따르면 사백육십일 년입니다. 이것은.
음.
이것은 사백칠십일 년 얘기고, 그러니까 그 몇 해 전에 일본에 있던 외나라에 있던 자기 아우 그때 그 외왕 흥이었었습니다.
칠십일 년이고. 음.
일본식으로 하면 유력천왕. 음. 여기 다니러 와요. 이 타, 그 하남시까지.
음. 음.
그러면서 한 서너 달 있다가 이제 돌아가는 길에 규슈 앞바다에서 자기 그 형의 그러니까 왕비가 그러니까 만석이 때 같이 가게 돼가서 아들 난 아들이 사마왕이고 그이가 일본의 왕을 갖다가 이십삼 년 하다 돌아온 무령제왕입니다.
음. 음. 무령왕.
그런 내력이 있는 내용을 전혀 여기서 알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음.
그러면서 이제 이번엔 다가시대에서 정말 고고학 증거는 뭐냐?
음.
그걸 따라보자는 것이죠.
네, 네.
우선 다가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다가는 영산이 있다고 그랬어요.
음. 네.
영산을 가보니까 이 높은 산이라는 뜻이거든요. 원래 다가가.
음, 음,
거기 산들이 많이 있더군요. 거기 산 꼭대기 가보니까 한 군데는 커다란 바위 덩어리 일곱 개를 갖다가 칠성바위, 그 일곱 개는 저 일제시대 때 주다 이제 부셔서 없애버렸는데 하나는 아직 남아있더군요.
음. 음. 어. 어.
영자, 뭐라고 합니까, 영아?
실령령자.
신령 영자죠? 이름부터도 벌써 그런 식으로 칠성바위 거기 있어요.
음.
또, 그, 저, 그 동네에서는 그 아직도 그 호주, 호장굿이라는 것을 크게 이제, 근데 우리나라에 아직도 이제 호장굿이라는 세 군데 남아있답니다.
음. 음.
강릉에 있는 것도 호장굿, 이것이 단오제에 유명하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것도 호장굿이래요.
아, 강릉 단오제 때.
이 호장이 뭐냐? 그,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그러니까 삼 세기에 그 위지한전에 전해듯이 나라마다 소도가 있고 그게 천군, 단골 말하자면 무당 있어서 천신 하늘의 신령을 갖다가 모신 그런 이제 굿을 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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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하자면 나라 굿이라든가 마을 굿이라든가.
음, 네, 네, 네.
그때 말하자면 천군, 단골 이 양반들이 골마디 습관이에요.
음.
여기 다가에도 여태까지도 그 사람들이 세도가 컸다.
음.
그래서 그 세도를 갖다가 있는 사람을 갖다가 보수폭에서 고려시대 때 호장에다를 벼슬 줬답니다.
음. 아.
그 사람들이 이제 좌지우지하니까 시골에서는.
음.
그래서 호장굿이 아직도 그러니까 아직도 세력이 있었다는 거니까 이게 다가히시라는 다무라가 없어지고, 아니 다가히 없어지니까 아니라 그, 어, 독립왕국이 있다가 이것도 오백오십오 년에 이제 결국은 저 신라가 병탄해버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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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후에도 이제 힘이 셌던 듯이 세도가니까 내대로 아직까지도 호장굿이 있었다는 것은 거슬러 올라가면은 역시 이곳에도 그 이러한 그 세도가가 그래서 그런지 거기에도 이 다가시라는 독립왕국이 이제 그 있을 동안에 이제 세도 했는데 그때 고분들이 많이 나는데 영산도 많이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런 그 세도 이분들의 말하자면 조상들 무덤일 것이다.
음. 음.
이런 것도 이제 증거되지 않겠는가. 근데 그것보다도 주로 이제 이 히시, 이것이 이제 시시벌 하면은 현재 이제 창녕으로 알려져 있죠.
음. 음.
근데 상사에 볼 것 같으면은 이제 오백오십오 년에 그걸 갖다 이제 비사벌가에다가 이제 완산 주를 갖다가 세웠다. 그러니까 그때 벌써 이제 아우른 거죠.
음.
그러니까 오백오십사 년에는 이제 관산성에서 이제 백제가 대패를 합니다.
음.
그게 아주 이긴 김에 신라가 이제 칼 갖다가 먹기 시작한 거죠.
음. 음.
그 중에 이제 그때 이 다가히시가 이제 결국 멸망하고 그래서 이제 비사벌이 됐는데, 그거 가보니까요, 이 책에도 이제 그 있습니다만은 이제 무덤이 왕급의 무덤이 많이 있어요.
음. 음. 어.
근데 그것도 이제 이게 대가처럼 크진 않아요.
네.
이거 한 이십 미터 정도 커요, 크고.
음. 음. 음.
그래도 거기서 나온 것이 그 유물들이 어마어마해가지고 일제시대 때 뭐 아마 많이 파서 건너간 것도 일본에.
그러면 예, 예.
그 중에 하나는 어떤 칼인데 은상감대인데 거기에 있는 글자가 이 나라의 칼글의 글자하고 서체가 똑같하답니다.
음.
뭘 뜻하냐? 이것은 그 백제에서 만든 칼을 갖다가 하산 증거다.
음.
근데 그게 거기서 나왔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고, 그것도 이제 한 증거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 그 외에도 다른 그 무덤에서 나온 그 고소가리의 모조품인 새로 된 거, 이것들이 나온 거 하면은 뭐 또는 저 우리자루 칼이라고 이제 백제가 하사한 칼 이런 것도.
음. 네.
근데 그것보다 더 그 확실한 것은 어떤 무덤에는 그 순장한 것이 이게 나온답니다.
어,
네 명이나. 이게 한 서너 군데가 이런 무덤에서 나온다.
어,
그걸 뭘 뜻하냐. 이런 그 풍습은 이 가지고 없었어요, 전에는. 이게 백제의 영향이다.
음, 순장제는, 음,
순장제는 뭐냐? 백제는 부에서 났고 부에서 순장제가 있었답니다.
음, 음,
그게 또 다른 가야나라에서도 이 독립된 왕국이 이때 그 대가야도 마찬가지. 서른두 명씩이나 있어요.
음, 네, 음,
대가야는 여기는 한 네 명 정도. 그것도 한 서너 개가 이런 순장을 한 걸 발굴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이런 등등의 고고학 증거를 보더라도 분명히 다가히시는 백제가 차려놨던 다무로였다.
음, 다물어다. 음,
이런 저 말씀드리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것은 이, 이, 이날의 카리브에서 나오는 이 다가히시라는 백제의 다무로 이것이 존재했고, 그것이 이제 사백 년 된 이후에는 독립왕국으로 있다가 오백오십오 년에는 신라가 병탄했다.
언급된 음, 다가이시 존재했고 그곳이 음, 음, 병탄하고, 예,
그래서 이제 물론 신라의 영향도 많이 받았고 그랬지만은 거기에도 아직 그 발굴품 중에는 백제의 또 한 가지는 거기 그, 그 아마 그, 저 아마 그 들어가시는 그 황하산인가 그, 그 유명한 그 산이 있는데 그 창녕에 거기에 이제 연지라는 못이 있는데 거기에서 목간이 나옵니다.
음, 음, 아,
목에 목간에 적혀있게 진씨라고 나온대요.
음, 음, 진씨 집안에서 남긴 목간, 네,
이게 진씨는 어, 이게 팔백 년대에 나온 거고, 그러니까 이 귀족의 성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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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이게 분명히 이게 다무를 갖다 거느리던 그런 그 학기 집안의 이름이 진씨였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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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생각도 있고, 또 하나는 이 뭡니까 이 다가와 히시 사이에 개성이라는 동네인데 거기에는 사백 년대에 이 백제 마을이 한 스물다섯 년대 그 유적이 그대로 고산에 있어 이게 또 발굴됐거든요.
음, 음, 아,
그것도 그 백제와 이제 관련이 있기 때문에 거기 왔었다.
음,
이것도 증거다. 이런 여러 가지 증거를 봐서 다가히시는 백제 이제 담을 엮고 왕국이 한 사백 년부터 오백오십오 년까지 백오십 년 동안 영화를 누렸다.
음,
이런 말씀 드린 거죠. 오늘은 이것으로서 말씀 하겠습니다.
예. 덕분에 그 창녕과 영산의 옛날이 어떠했는가를 좀 알게 됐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이것을 누가 알까? 나는 미처 몰랐네.
나는 미처 몰랐네.